이백십사에서 시작하는 거예요. 백칠십이 개를 사용을 했습니다. 일단 특성을 조금 간단하게 요약하도록 하겠습니다. 미사일 물폭탄 대마왕이 불화살 미사일로 변경이 되는데요. 사용을 했을 때 앵그리 부스터를 획득하게 되고 명중을 하게 되면은 황금 실드를 획득하게 됩니다. 물파리, 벼락 물파리, 흙탕 물폭탄, 그리고 스키드 전자기 미사일에 거기 감속까지 포함해서 피격이나 방어를 했을 때 높은 확률로 또 반격을 하게 됩니다. 상위권에서 순위 유지를 하면서 대신 맞으면서 반격까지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딱히 지금 러너 카트를 홍련 말고 대체할 만한 게 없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홍련을 아예 그냥 포기를 하고 키티가 저 티크라는 펫을 들고 러너 대신 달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고, 자, 키티를 러너로 생각하고 키티를 이제 달릴 수 있게 우리가 환경을 만들어 줍시다. 홍련을 밀기는 했는데, 와, 와우, 버렸어 그냥. 홍련 미사일 뛰었고, 파리 일 대 파리. 어? 반격이 안 나네. 아이고, 쉴드가 먼저 들어와 버렸다. 사이렌 킬 때 천 올려드릴게요. 일 대 미사일 뛰었어요. 아, 이거 못 잡았다. 어? 반격으로 됐네? 야, 반격 좋다! <laughs> 반격 좋다! <laughs> 공격도 알아서 되는 것 같아. <laughs> 적토마가 미사일 하나로 얻는 아이템이 두 가지가 돼요. 달릴 수도 있고 방어도 되고, 그리고 이제 미사일 그걸 쓰면은 이제 공격도 되고, 삼박자가 다 되는 거야. 카트라이더 아이템전에서 할 수 있는 공격, 방어, 달리기 세 가지를 미사일 하나로 다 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어, 방어에 있어서는 그거지.
명중을 했을 때. 이 때문에 그거는 조건부가 붙기는 하는데, 일단 그 삼박자가 다 가능한 카트기 때문에 상위권에서 이제 미사일을 먹고 명중을 시켜서 황실까지 얻잖아? 한 이 등 내지 삼 등 뭐 거기서? 그러면은 웬만하면 걔는 거기서 자리를 잡아요. 방어까지 가능한 거니까. 일단 계속 올라가요. 다 계속 달려요. 달릴 수 있는 사람은. 공격으로 바꾸자. 아, 이걸 막아버리네. 아, 달리기 부스터 남겨놓을 걸 그랬나? 어, 나이스. 적토마에 대한 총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역시나 구입을 추천해드리는 카트인데요. 왜 추천을 해드리냐면 아이템 박스에서 미사일, 폭탄, 대마왕 이 세 가지 아이템을 이 카트의 특수 아이템인 불화살 미사일로 변경을 해주기 때문에 괜찮은 수급력을 가지고 있고, 운 좋으면 한 아이템 라인에서 동시에 두 개까지 획득이 가능합니다. 그런데 이 미사일을 사용하고 명중까지 하게 되면 공격, 달리기, 방어 이 세 가지 플레이가 다 이어지는 어마어마한 능력을 보여주게 되는데, 이게 또 굳이 아이템을 획득하지 않고 반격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 반격 특성이 똑같이 부스터 황실까지 획득이 가능하기 때문에 손 안 대고 코를 푸는 느낌이 듭니다. 최근에 메인으로 많이 사용했던 카트인 올페, 홍련뿐만 아니라 샤크 히드라까지 요즘에 찾아보기 굉장히 힘듭니다. 그래서 거의 물파리 반격 특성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특성입니다. 그리고 단점이라고 생각되는 부분은 딱히 없는데 굳이 하나를 뽑자면 아이템 창 관리가 조금 정신없다? 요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카트의 구입을 굉장히 추천해드리고 공격, 달리기, 방어 이 모든 것을 이 하나의 카트로 즐겨보시길 바랍니다.